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오늘은 자바스크립트 기초 십일, 십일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오늘은 어, 저번 강의에 제가 간략하게 array 배열을 이제 제가 소개해 드렸었는데요. 오늘 한번 간단하게 조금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array를 이제 만들었습니다. array를 이제 만들려면은 이렇게 된 걸 이제 만들어서 안에 넣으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제가 console log를 해야겠죠. console log array 이렇게 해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네, 결과가 나옵니다. length 이제 저번에 알아봤었죠. 혹시나 지금 처음 보시는 분은 이제 array length에서 하면은 이제 결과가 오가 나옵니다. 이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해서 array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에 hi 이렇게 만약에 제가 넣으면은 네, 이런 식으로 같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 length는 육이 나오죠. 그리고 만약에 제가 이런 식으로 만약에 했을 때 어떻게 나올까요? 이러면은 이제 에러가 납니다. 그러면은 다시 이렇게 돌아가서 이렇게 했습니다. 지금 이제 만약에 여기에서 추가로 이제 넣고 싶을 때가 있겠죠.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만약에 지금 그냥 array 해서 뭐, 뭐 십일 이렇게 이제 넣고 array를 하면은 console log를 하면은 어떻게 나올까요? 어, 십일이 나올 겁니다. 해볼게요. 네, 십일이 나오죠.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이렇게 됩니다. 전에 뭐 이렇게 비슷한 것도 이제 알아봤었는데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러면은 어, 결과는 나옵니다. 근데 지금 string으로 이제 어, 변해 버린 거죠. 이런 식으로. 이거는 뭐 지금 뭐 딱히 알 필요, 나중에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좀 더 알아볼 텐데 지금은 뭐 굳이 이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넘어가고요. 만약에 이렇게 해서 어, 이런 식으로 제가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하면은 그냥 십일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걸 해결하려면은 array 해서 push 이런 식으로 이제 해보겠습니다. push 밀어 넣는 거죠. push. 만약에 제가 십 이렇게 이제 만약에 했, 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제 들어가는 거죠. 십이 들어갔습니다. 두 개를 동시에 넣고 싶다. 만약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하면은 네, 십, 십일 이렇게 이제 들어가는 거죠. 만약에 이렇게 여기 안에서 십, 십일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하면은 어, 여기 안에 또 array가 이제 생겼네요. 이런 식으로 array가 생겼습니다. 복잡해지죠. 일단 이거는 어, 없애고 이렇게 이제 한다고 했을 때는 이렇게 이제 들어가는 거죠. 어, 지금 어, 뭐라 해야 될까요? 순서대로 이제 들어가고 있는 거고 push 했을 때 제일 뒤로 이제 순서대로 이제 들어갔죠. 이거를 제일 처음으로 만약에 넣는다 그러면은 unshift를 해가지고 해볼게요. unshift. 그러면은 십이 제일 처음으로 갔습니다. 여기에 만약에 십일을 넣, 넣는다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십, 십일 이렇게 이제 들어가는 거죠. 이거는 뭐 굳이 뭐 깜빡하면은 뭐 찾아서 검색하면 되니까요. push랑 unshift는 뭐 그렇게 외울 필요는 없는데 계속 하다 보면 이제 뭐 습득이 되겠죠. 아무튼 뭐 따로 노트를 뭐 해두시든 아니면 본인 블로그에 뭐 저장을 해두든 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이제 array 안에 이제 뭐 넣는 것까지 해봤습니다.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